네, 지금 roast chicken이 완성됐고요. 야채랑 소스랑 올려봤어요. 안녕하세요. 오늘 roast chicken을 할 건데요. Charcoal 바베큐도 해봤거든요. 똑같은 방법으로 제가 어떻게 했는지 보여드릴게요. 타임하고 로즈메리 기본으로 있으시면 좋고요. 버터 있으시면 좋고요. 버터 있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lemon pepper, Cajun powder, 그리고 cayenne pepper라고 약간 매콤한 거 아시죠? 요즘에는 요리 프로그램이 너무 잘 돼 있어서 다들 아실 거예요. 그리고 garlic을 chop을 해주세요. 적당하게 chop을 해주시고 허브 같은 경우는 잎을 다 떼주세요. 먹기 쉽게. 그리고 로즈메리가 있으면 약간 좀 칼로 다져주시고요. 버터랑 garlic 다져놓은 거를 섞어 볼게요. 보통 버터는 약간 매워서 못 드시는 음식에 버터를 약간 넣으시면 맛이 중화가 되거든요. 물 넣지 마시고 버터 조금 넣어보세요. 그러면 맵지 않게 드실 수 있어요. 그래서 garlic하고 버터를 섞은 다음에 이제 허브 잘라 놓으신 거 허브랑 이제 뭐 pepper 같은 거 넣으시면 되는데요. 보통 여기에다가 뭐 여러 가지 넣으실 수 있거든요. 너무 치킨이랑 잘 어울리는 것들이 많아서. 근데 제가 제일 기본만 보여드리고 있어요. 여기다 추가하셔도 돼요. 여기다가 지금 salt, pepper, seasoning 되게 중요하니까 좀 넉넉히 넣어주시고요. Cayenne pepper도 좀 넣고요. 그리고 Cajun powder, 제가 너무 좋아하는 Cajun powder도 좀 넉넉히 넣어주시고요. 어차피 버터 때문에 되게 중화가 되기 때문에 약간 좀 많이 있다 싶을 정도로 넣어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좀 mix를 해주시는데요. 이게 이제 닭 skin하고 그 살 중간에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 사이에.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융합이 됐다 싶을 정도만 이제 mix해 주시고요. 제가 salt 좀 더 넣었어요. 그리고 치킨 스킨 같은 경우는 저 재료를 넣기 전에 약간 이제 잘 들어갈 수 있게 좀 공간을 확보해 주시면 좋거든요. 집에 좀 샤프하지 않은 나이프 있으시면 그걸로 이제 공간을 만드신 다음에 이제 넣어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 사이에 그 내용물을 이제 넣어주시면 그 스킨도 이제 소금을 뿌려서 구울 거기 때문에 되게 바삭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garlic이나 허브 때문에 치킨도 냄새도 안 나고요. <clears throat> 네, 그 다음에 스킨에 소금 뿌려주세요. 넉넉하게. 그리고 치킨 속에 레몬을 넣을 건데요. 레몬이나 라임 같은 경우는 microwave에 넣어서 좀 약간 따뜻하게 해주시면 좋거든요. 왜냐면 중앙이기 때문에 슬로우 굽거나 이제 할 때는 중앙까지 이제 좀 뜨겁게 익기가 좀 어려워요. 그래서 안에 있는 내용물 남은 거 안에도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따뜻한 레몬 안에다가 넣어주시면 레몬이 이제 냄새도 없애주고 flavor도 있거든요. 그리고 타임이랑 레몬도 좀 넣어주시고요. 소금 잊지 마세요. 스킨에 꼭 중요해요. 그래서 지금 바베큐 charcoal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는 roast chicken을 하는 걸 보여드릴 거거든요. 예, 비디오 잘 계속해서 봐주세요. Whole chicken을 오븐에 넣는데요. 밑에는 오일이 떨어지잖아요. 그 오일이 이제 맛있는 소스가 되거든요. 그래서 집에 있는 carrot, white onion, garlic, 셀러리 같은 이제 vegetable을 넣고 같이 구우시면 되거든요. 오늘 제가 white onion이 떡 떨어졌네요. 그래서 지금 red onion 대신 넣었는데 red onion은 사실은 소스용으로 안 하거든요, 잘. 근데 한번 오늘 해볼게요. 감자는 삶아서 준비해서 치킨 보이시죠? 익고 있는데요. 지금 야채를 감자는 삶아서 넣고요. 야채를 지금 넣어봤어요. 소리 들리세요? 네, 지금 맛있게 익고 있는 소리예요. 야채를 한번 뒤집게요. 소스를 만들기 위해서 지금 재료를 꺼내볼게요. 야채도 다 익었거든요. 치킨 오일이 많지는 않은데요. 이걸로도 충분해요. 치킨하고 같이 1시간 정도 로스팅된 야채하고 오일이거든요. 여기에다가 루를 만들게요. 여기다가 plain flour, 많이 넣으실 필요는 없으시고요. 양식에서 루 만드는 거 많이 보셨죠? 버터랑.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치킨 오일하고 루를 만드시는 거예요. 어느 정도 적당히 볶아주신 다음에요. 물을 약간 넣을게요. 좀 끓여줄게요. 소금 salt 할게요. Caper. 디존 머스타드 넣을게요. 이렇게 하고 좀 끓여줄게요. 이렇게 약간 좀 끓이신 다음에 이렇게 드셔도 되고요. 이거를 이제 체에다가 걸르셔야죠. 근데 여기다가 케이준을 조금 넣으시면 더 맛이 나더라고요. 이거를 한번 넣어볼게요. 체에 걸러볼게요. 여기다가 칠리를 넣으셔도 되고요. 취향에 맞게 이제 하시면 돼요. 사실은 치킨하고 뭐 레몬 뭐 다 잘 어울리거든요. 진저. 그래서 소스 보이시죠? Sena, you're not supposed to be here. 응?
네, 지금 roast chicken이 완성됐고요. 야채랑 소스랑 올려봤어요.
Beautiful. So crunchy.
Tender?
Very tender. Very tender.